앨마가 교회를 바로잡다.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앨마가 주의 말씀대로 가서 죄악 중에 잡힌 자들을 판단하였더라. 그리고 누구든지 자기 죄를 회개하고 그것을 고백하는 자들, 그들은 그가 교회의 백성 가운데 헤아렸으나 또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죄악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 자들, 그들은 교회의 백성 가운데 헤아림을 받지 못하였고 그들의 이름은 지워졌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앨마가 교회의 제반 일을 바로 잡음에 그들이 다시 평화를 누리며 교회의 일에 있어 심히 번성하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신중히 행하며 많은 자들을 받아들이며 많은 자들에게 침례를 주니라. 이에 이제 이 모든 일을 앨마와 교회를 돌보는 그의 동역자들이 행하되 부지런함을 다하는 중에 행하며 범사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온갖 고난을 받으며 하나님의 교회에 속하지 아니한 모든 자들에게 핍박을 받는 가운데 그리하였더라. 또 그들은 그 형제들을 권고하였고 그들은 또한 각자 자기의 죄, 곧 자기가 범한 죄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고하심을 받았으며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를 드리도록 하나님께 명을 받았더라.
핍박의 종결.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었나니 믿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교회에 가해지는 핍박이 너무 커진지라 교회가 이 일에 관하여 불평하며 그들의 지도자들에게 불평을 호소하기 시작하더니 그들이 앨마에게 불평을 호소하였더라. 그리고 앨마가 그 문제를 그들의 왕 모사이아 앞에 제출하니 모사이아가 그의 제사들과 더불어 의논하였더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모사이아 왕이 그 땅 주변에 두루 포고를 보내어 누구든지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교회에 속한 자들 중 아무라도 핍박하지 말 것이라 하니라. 또 모든 교회에는 두루 엄한 명령이 있어 그들 가운데 핍박이 없을 것이며 모든 사람 가운데 평등이 있을 것이며 교만이나 거만이 그들의 화평을 어지럽히게 말 것이며 각 사람은 그 이웃을 자신과 같이 여기며 자신들의 생계를 위하여 자기 스스로의 손으로 일하였더라. 참으로 또한 그들의 모든 제사와 교사들도 병이나 심한 궁핍에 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든 경우에 자신들의 생계를 위하여 자기 스스로의 손으로 일할 것이라 하였으니 이렇게 행하는 가운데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더라. 이에 그 땅에 다시 많은 화평이 있기 시작하였고 백성들은 그 수가 심히 많아지기 시작하여 지면에 널리, 참으로 북에 그리고 남에, 또 동에 그리고 서에 흩어져 그 땅 각지에 큰 성읍과 마을들을 세우기 시작하였더라. 또 주께서 그들을 돌아보시고 그들을 번성하게 하심에 그들이 크고 부강한 백성이 되니라.